다양한 알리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2024년 연말 마지막 세일입니다. 최대 60% 수준으로 앞선 대형 행사 때 구입하지 못하셨다면요. 올해 마지막 행사인 만큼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중복된 소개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드리미 무선 청소기가 다양하게 신제품이 등장했습니다. 신모델인 드리미 V22 플러스 무선 청소기예요. 한국 정식 수입 제품으로 국내 AS는 물론이고요. 현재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으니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혜택 받아보세요. 브러쉬의 레이저 조명으로 미세먼지까지 확인 가능하고요. LED 화면을 통해 청소 상태와 충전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배터리 교체도 굉장히 쉬운 탈부착을 채용해 쉽게 교체 가능합니다. 150AW의 흡입력으로 청소할 때 부족함 없는 성능 보여주고요. 최대 90분 사용 가능한 배터리 채용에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겠네요. 벽면 7mm까지 밀착 가능해 청소 효율성도 한층 높였네요. 원터치 먼지통, 벽 마운트 기본 제공에 다양한 브러쉬 툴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블랙 컬러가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2. 키보드만큼 마우스도 좋은 걸 추천하는 편인데요. 그만큼 사용 편의성과 성능이 좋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은근히 가성비 위주의 상품을 찾는 분들도 많아서요. 저렴한 블루투스 마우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마치 SF 우주선을 연상케 하는 독특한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최대 2400 dpi 지원, 무선 동글과 블루투스 지원합니다. 보급형 센서인 PAW3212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이 닿는 부분엔 ambient light 적용되었고요. 상단엔 배터리 잔량 LED indicator를 채용했네요. 분리된 마우스를 연결하는 본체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500mAh 배터리 탑재, 입체적인 분리형 디자인이 화려한 제품입니다. 3. 재미있는 스마트폰 magnetic suction cup 그립이에요. 조이룸 제품으로 가격 저렴하고 아이디어 좋네요. 얼핏 보면 미니 헤어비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수십 개의 석션 컵이 달려있고 실리콘 그립이 달려있습니다. 마그네틱 방식이기 때문에 아이폰의 경우 맥세이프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도 맥세이프 케이스 쓰신다면요. 좀 더 자력을 강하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유리를 비롯해 석션 컵이 부착될 수 있는 모든 곳에 부착해서 써보세요. 스마트폰 거치가 불편한 곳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요. 석션 컵으로 스마트폰이 떨어지지 않게 부착한 후 360도 자유로운 각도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기존 거치대와 다른 형태의 색다른 제품 찾으시면 추천드려요. 4.
캠핑 유저들에게 인기 좋은 바베큐 그릴이에요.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세척이 편하고 1초 개폐로 빠르게 설치 가능해요. 사방에서 환기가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휴대성이 편하고 수납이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최대 8인용까지 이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많은 양 올려두기 좋아요. 그릴 사이에 숯을 넣은 후 버릴 때는 그릴을 접은 후에 털어내기만 하면 알아서 빠지는 구조로 청소도 한결 수월합니다. 바람 가림막이 있어 바람 부는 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 실구매자 만족도 높은 편이에요. 살짝 무겁다는 평가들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사이즈가 커서요. 야외에서 화로대 작아 불편함을 겪으신다면요. 최소 이 제품 정도 이용해보세요. 부족함보단 여유로운 게 확실히 뭐든지 낫잖아요. 5. 단순히 방열 패드로만 발열 관리를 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NVMe SSD 속도가 빨라질수록 발열이 꽤 많이 일어납니다. 슬림한 SSD 케이스보단 안정적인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기본적으로 발열 관리를 위한 쿨링 팬 탑재된 제품들 위주로요. 소개하는 제품도 지능형 내장팬을 채용했습니다. 데이터를 읽고 쓰는 과정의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막기 위함이 크고요. 적당한 크기를 유지하면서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소재 그리고 내장팬을 통해 과도한 발열을 잡아 안정적인 외장 케이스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이즈의 NVMe SSD 규격 지원하고요. 최대 8테라까지 지원하며 단순히 팬이 작동하는 구조를 떠나 뜨거운 공기를 외부 배출하는 통풍구를 통해 최대 10도 낮춰줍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품질 괜찮은 SSD 케이스입니다. 6. 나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딱 떠오르는 기기가 있을 텐데요. 휴대용 포켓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삐삐를 떠오르게 하는 디자인이 이색적이네요. PD30W 지원하며 1000mAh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삐삐에 찍히는 전화번호 화면을 그대로 재현을 해두었고요. 단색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충전 속도 확인 제공합니다. 실제로 클래식 삐삐 디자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USB-C, USB-A 지원하며 2.4인치 디스플레이 채용했습니다. 아이디어 액세서리로 활용성 좋고요. 클래식한 디자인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7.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15.6인치 스마트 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비마웬 제품으로 15.6인치의 구글 TV OS 탑재했습니다. FHD 해상도 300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100% sRGB, 72% NTSC, 95% DCI-P3 지원합니다. 4ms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100Hz, 구글 TV 모두 60Hz 지원합니다. 구글 TV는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TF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18.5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15.6인치 구글 TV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8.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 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9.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10. 태블릿만큼 여러 개 구입하는 제품이 드물긴 한데요. 태블릿은 다다익선 제품이죠. 저렴한 가성비 모델로 가장 큰 인기 제품이죠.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11인치 제품입니다. 스냅드래곤 685AP 탑재, 7040mAh 배터리 탑재했고요. 8기가 메모리와 128기가 용량으로 영상 시청용으로 구매 많은 모델이에요. 특히 행사 때마다 가격 할인 괜찮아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기도 하죠. 워낙 가성비 제품이다 보니 태블릿 중 1순위로 구매하는 모델입니다. 11인치 크기로 영상 시청이나 필기 여러 작업하는데도 문제 없고요. 국내 삼성 갤럭시 탭 대비 가성비 좋아 인기 많습니다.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신제품과 스펙 성능 차이 크지 않아 OTT 시청용으론 굳이 비싼 신형을 살 필요 없을 정도로 가격 대비 성능 무난한 인기 모델입니다. 11. 가성비 좋은 듀얼 모니터암입니다. 국내 고가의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딱히 비싼 제품이 좋은 줄은 사용함에 있어 잘 모르겠더군요. 이 제품 최대 32인치 모니터까지 견뎌주는 제품이고요. 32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하거나 휴대용 모니터 쓰는 분들 많은데요. 메인 모니터와 휴대용 모니터 구성하기 좋습니다. 75, 75와 100, 100mm VESA hole 모두 지원하고요. Swivel 90도, 틸트 45도, 360도 회전 지원합니다. 2단 arm구조로 최소 14cm부터 최대 31cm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천후 활용하기 좋은 구성의 가스봉 방식 제품입니다. 일부 저렴한 제품의 경우 가스봉 방식이 아니어서요. 원하는 위치 잡기엔 부족함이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압력으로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한 가스용 수철 타입의 제품입니다. 12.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13. Real 24비트 decoding을 지원하는 데스크탑 FiiO K11 R2R 앰프입니다. 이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린 FiiO 제품인데요. 대부분 휴대용 앰프, 데스크탑 앰프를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로서요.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이빙 브랜드 제품입니다. 작은 폼 팩터로서 뛰어나고 우수한 성능 갖춘 앰프로서요. 올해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4채널 DAC을 사용했습니다. 해상도 향상과 왜곡 감소 뛰어나고 채널당 2개의 저항 배열 구성해서요. 일반 헤드폰 앰프나 DAC보다 낮은 노이즈를 제공해 음질을 향상시켰고요. USB-C optical, 동축 6.35mm와 4.4mm 밸런스, RCA 출력 지원합니다. 비오버샘플링과 oversampling 모드로 재생 선택 가능하고요. 최대 384kHz의 샘플링 속도로 upsampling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FiiO 앰프입니다. 14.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HY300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3 OS 탑재, 270도 회전 지원해서요. HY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450 ANSI 지원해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3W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HY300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OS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HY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13으로 최신 OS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15. 올해가 가장 시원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점점 덥습니다. 추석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더위가 가시질 않고 있어요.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선 선풍기는 필수인데요. 에어 서큘레이터 디자인을 채용한 LED 선풍기입니다. 아웃도어에 어울리는 다양한 거치 방식을 제공하고요. 2만 mAh 배터리를 탑재해 오랜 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밝기가 가능한 LED 라이트 탑재했고요. 4단계 속도 조절과 360도 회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조작이 가능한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성 좋습니다. 전면에 디스플레이 채용해 배터리 잔량과 작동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16.
캠핑용품 중 가정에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캠핑카트예요. 특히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필요해요. 소개하는 제품은 기존 캠핑카트보단 조금 작은 사이즈의 제품인데요. 재활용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매번 양손 무겁게 들고 갔다면요. 작은 크기의 캠핑카트 이용해 한 번에 대량의 쓰레기 이동해보세요. 정말 편하고 손쉽게 쓰레기나 물건을 이동할 때 좋습니다. 접이식 카트로 펼쳤을 때 최대 66cm 정도 길이 보여줘요. 여기에 확장도 가능하기 때문에 가정용으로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요. 공간도 차지하지 않아 집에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매번 힘들게 여러 개의 쓰레기 들고 이동하지 마세요. 간편하게 이런 제품 하나로 편하게 물건 이동해보세요. 17. 지금도 샤오미 와이파이 6 AX3000 공유기를 사용 중입니다. 미홈 앱 연동이 가능해 간편하게 모바일로 설정이 쉬워 편리합니다. 보안과 관련된 문제가 많기 때문에 반신반의 하는 분들 많은데요. 샤오미 제품은 그나마 다른 브랜드에 비해 나은 편입니다. 국산 공유기가 아닌 외산 공유기를 쓰는 분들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coverage가 제한된 국내 제품에 비해 넓어서요. 은근히 집안의 벽을 여러 개 통과해야 하는 환경에서요. 잘 터지지 않거나 coverage가 짧아 제대로 된 무선 환경이 어렵죠. 그래서 coverage가 비교적 자유로운 외산 공유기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여기에 와이파이 7 지원 제품의 저렴한 가격이 한몫하고요. 생각보다 샤오미 공유기의 성능이 꽤나 괜찮아 인기 많습니다. 최신 규격인 와이파이 7으로 미리 더 빠른 환경 만들어 보세요. 18. USB-C 단자에 PD 20W 지원하는 앵커 나노 충전기예요. 고출력 시대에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 있을까 싶은데요. 은근히 충전기 이슈나 마감, 내구성 문제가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충전기만큼은 브랜드 제품을 선호해요. 앵커 제품으로 품질만큼은 믿고 이용할 수 있고요. 모든 환경에서 고출력의 PD 충전이 필요치 않기 때문에요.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낮은 발열과 PD 20W면 충분합니다. 단일 포트 제공으로 과도한 출력으로 인한 발열 걱정도 없고요. 67W에 두세 개 포트 동시 이용하면 뜨거워 만지기 어렵잖아요. 그런 불안함 때문에 낮은 PD 충전기를 여러 개 사용합니다. 고출력 제품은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대체해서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크기의 브랜드 제품 찾으신다면 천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